자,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요즘에 제가 배드워즈를 하는데 와 진짜 엘더트리하고 뭐 이것저것 키트들이 너무 많이 좋아졌더라고요. 자, 배드워즈가 이제 시즌 9 업데이트를 하면서 포지를 없앴죠. 이제 포지를 없애면서 이제 체력이 다 100이 고정이 됐는데 그 기념으로 한번 한나를 <laughs> 써보려고 하거든요. 이제 한나 같은 경우는 이제 적 체력이 이제 20% 이하면은 즉시 처형이 되는 스킬을 가지고 있는 그런 개사기 키트입니다. 그리고 요즘에 엘더트리도 많이 나와가지고 쓰면 되게 괜찮을 것 같거든요. 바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et it! 3초 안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은 제가 구독자 3,000명 대 키트 20개 또는 배틀패스 10개를 뿌리도록 하겠습니다. 와 진짜 무료 키트들 실화냐? 와, 이 바네사 너무 많이 보여. 자, 바네사 같은 경우도 바로 한나 손에서 바로 컷 가능하죠. 아, 한나 재밌겠다. 이 한나가 진짜 쓰면은 개꿀잼이고 당하면은 진짜 리얼 빡치는 그런 키트거든요. 이렇게 물약. 오, <laughs> Oh my god. 아, 이 버그 아직도 안 고쳤네. 좀 고쳐라. 이건 내가 먹고 가야겠다. 오, 저런 개사기 키트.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 그렇지. 좋았다. 바로 다이아검 뽑아버려. 자, 이번에 현재 다이아검입니다. 지금 이번에 다이아검인데 한나라? 와, 이거는 게임 끝났거든. 이거 3인칭 시야가 좀 넓어진 것 같은데? 일단 비켜라. 내가 볼게 이건. 나이스 점프 신발 좋습니다. 나이스 아저서금까지? 오호, 이러면은 좀 얘기가 달라지는데 때려주고 한나 한나 그냥 뭐 덤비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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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 우와. 바로 2단 점프 써주면서 한나 컷! 한나 컷! <laughs> 이거 아니겠습니까? 이게 바로 한나. 와 진짜. 아, 이 처형시키는 쾌감. 아, 너무 재밌다 진짜로. 바로 인챈트까지 열어버려. 3분의 인챈트? 그냥 게임 끝났는데? 이걸 어떻게 막을 거지? 오케이 오케이, 좋아요 좋아요. 야야야야, 아니. 아, 점프 신발 있는 줄 알고 그냥 뛰었는데 진짜 그냥 또 망해버렸다. 아까 레벨 든 애를 봤는데 쟤 뭐지?
잘가 친구. 야, 자원 많이 들고 있네. 야, 블랙홀. 잠깐만, 저기 레벨 들고 있는 친구가 있는데. 블랙홀 먹어라. 오, 한나. <laughs> 으아, 나이스. 역시 한나 쓰니까 게임이 재밌고 쉽다. 하지만 너무 역겹다 그냥. 나이스 레벨. 나 이거 이러면 닭갈 괜히 샀네. 이게 뭐야? 망치. 거리시 컷. 안녕 핑크팀 친구들. 블랙홀 써주고 이렇게 잡아주고. 한나 컷. 오, 저거 썼으면 큰일 날 뻔. 오, 치킨이라니. 야, 이것도 맛있는 거 있는데. 다 부셔버려. 아, 잠깐만, 이거 한나가 안 되는데 이러면은. 한나 컷. 한나 컷. 한나 컷. 한나 컷. 컷. 잠깐, 나 9분인데 벌써 31kill 했다고? 이게 한나지? 문 열어주세요. 침대 야무지게 가져가겠습니다. 근데 뭔죄야? 이렇게 컷 컷. <laughs> 어떻게 너무 불쌍한데 이 친구들. 이거 라이플스트 나오면 완전 이렇게 무한 스폰키 각인데. <laughs> 아이고, 난 이제 모르겠다. 야, 스펙트럼까지? 거의 다 거의 버프까지 있어가지고 이거 완전 그냥 진짜 지면 이상한 게임이잖아. 자, 주황. 아이고, 야, 한나 스킬도 안 나와. 너무 빨리 애들 체력이 너무 빨리 달아. 왜 한 방인데? 허.
야, 너가 봐, 한 방이야. 컷. 컷. 이게 한나 라이프스틸이 진짜 좋거든요, 여러분들. 더 바로 체력 차는 거 보이시죠? 이게 999 데미지라 한 번 잡으면은 체력이 풀피로 됩니다. <laughs> 노갑은 나가라 그냥. 더. <laughs> 이제 오리엔테이션도 끝내줘야겠다. 자, 한 명씩 나와라. 내꺼! <laughs> 길 넘어가야지. 아하, 맛있고요. GG. 야, 한나 너무 재밌다. 나 두 번째는 듀얼로 왔고요. 이 한나가 듀얼에서도 생각보다 사기거든요. 요즘에 엘더트리가 많이 보여가지고 한나 들고 왔는데 엘더트리 안 나왔네. 뭐 괜찮습니다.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죠. 바로 이런 식으로 잘 가시고 한나 컷! 나이스 샷! 자, 이제 여기서 이제 한나가 다카를 들었다? 이거 이제 게임 끝난 거예요, 여러분들. 바로 들어가도록 합시다. 뭐야, 이미 우리 팀 침대를 부셨네? 우리 팀 잘하네. 자, 오늘 한번 이렇게 해서 와, 진짜 엄청나게 재밌는 한나 키트를 써봤는데요. 와, 진짜 오랜만에 한나 쓰니까 좀 되게 재밌는 배드워즈를 한 것 같습니다. 게임하면서 많이 웃은 것 같고 여러분도 한나 꼭 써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재밌게 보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이 3만 명까지 얼마 안 남았거든요. 3만 명 달성하면은 이벤트 여니까 다들 구독 빨리빨리 부탁드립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모두 바이바이.